우리 돈자님이 아랫도리에 바람개비가 파양파양 달려가지고 바쁘다 바쁘다 그러는데 어, 아랫도리가 정처 없다 캐싸고 인연도 좋다 전연도 좋다 금방 좋았다가 금방 실증 났다가 진짜 최악이다. 우리가 봤을 적에는 멀쩡하지 모르고 안 보는 데서는 삐뚤어졌다고 봐야 되겠지.
지금은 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
지금은 불안, 초조함, 막막함, 그 다음에 쪽팔림.
정우성 씨는 임신이 됐다는 부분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을까요?
얘기했지 이 여자가. 근데 이쪽에서는 지우라 그랬지. 근데 이 여자는 이 사람을 발목을 잡고 싶었겠지. 안녕하세요. 경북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.
오늘 남자 사주를 한 명 가져왔는데 이분 옆에 누군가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.
근데 이거 나 나중에 욕도 개같이 얻어먹는 거 아니야? 막말 퍼레이드가 막 나오는데.
진짜요? 어떤 거 같으세요, 이 사람?
우리 돈자님이 아랫도리에 바람개비가 파양파양 달려가지고 바쁘다 바쁘다 그러는데 아, 좀 많이 복잡해. 이 사람이 신간도 편하지가 않고 생각도 맞고 신경질 나고 짜증나고. 근데 뭐 관재 소송 들어왔는 거 있어?
소송 관재까지는 아니고 문제가 있어요.
어, 아랫도리가 정처 없다 캐싸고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온 구멍이 다 지거다마는.
완전 사생활은 저도 잘 몰라요. 근데 그렇다는 소문이 있긴 해요.
얼굴을 이쁜 얼굴 보여줬다가 못생긴 얼굴 보여줬다가 아무 표정 없는 얼굴을 보여줬다가 새 모양을 보여주는 거 보니까 이중인격 왜 삼중인격 그러잖아. 그런 얼굴을 갖고 있는 사람인 것 같아.
평소에도 그런 사람이에요?
우리가 봤을 적에는 멀쩡하지. 근데 우리가 모르고 안 보는 데서는 삐뚤어졌다고 봐야 되겠지.
이성 분은 좀 어때요?
이성운? 네. 아니 여자는 없지는 않아. 발에 차이는 게 여자야. 어, 인연도 좋다 전연도 좋다. 근데 조금 많이 까탈스러워. 쉽게 말하면 금사빠. 금방 좋았다가 금방 실증 났다가 좀 많이 특이하네. 맨 처음에 지가 좋으면은 막 미친 것 미쳐 달겨들지. 근데 지 싫으면은 냉혈 인간도 이런 냉혈 인간이 없어. 그러니까 얼굴이 그렇게 많이 보이는 거야. 근데 이 사람 사주에 자기 마누라는 없어. 원래 이 사람이 무당을 하든지 직업이 좀 많이 특별하라 그랬거든. 자기를 반짝반짝 빛나고 화려하게 내 이름을 날리라고 날리고 살아라는 사주야. 그러면 이제 뭐 연예인이 되라 가수가 되라 좀 나쁘게 빠지면 하루개로 빠지라는 소리잖아. 사주가 그래. 사주가.
그런 소문이 있어요. 여자랑 사귀는 사이였어요. 깊은 관계가 돼서 결혼을 하자 그랬는데 이 남자 거절을 했대요.
그냥 만나고 놀고 막 있잖아. 다니는 건 좋아. 근데 지 옆에 여자는 못 놔둬. 그냥 옛날 선배들처럼 풍류를 즐기고 온 동네 갓을 걸고 다녀야 되는 사람이야.
만약에 했으면 이혼했을 수도 있겠네요.
아이고 일부 종사 안 돼, 이부 종사 안 돼, 삼부 종사도 안 된다. <laughs> 진짜 최악이다. 첫째 이 사람 집에 있지 젊어서 갖는 청춘이 좀 있어. 그 청춘이 이 사람 몸에 많이 희간 게 있어가지고 이 사람이 술을 좀 조심하고 여자를 조심해야 되는 게 사실이거든. 이 술 때문에 모든 게 있지. 왜 남자들은 이 술 먹으면 개가 된다 그러잖아. 이놈 술 때문에 사단이 벌어져 항상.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이 지금 골대가리 아픈 게 자꾸 들어오는데 분명히 이것도 술 때문에 벌어졌는 일이고.
지금은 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
지금은 이 뭐라 그랬나, 불안 초조함, 막막함, 그 다음에 쪽팔림. 근데 우리 여기 이 사람 있잖아. 마누라는 없는데 사주에 자식은 또 없지 않아. 뭐 만약에 뭐 결혼을 안 하고 하면 뭐 여자가 애 놓고 던져놓고 도망가든지, 어디서 뭐 어느 밭에 가갖고 씨를 뿌리갖고 뭐 자식을 하나 놓든지, 사주에 자식은 없지는 않아. 왜 자꾸 괘씸하다는 소리를 하지? 괘씸하다 그래. 올 내년 상관으로 엄청 시끄러우라 그랬어. 구설도 많이 타야 되고 남한테 손가락질을 많이 받아야 된다 그랬어. 아 근데 뭐 이렇게 있잖아. 아우 머리도 너무 아프고, 아우 온몸에 소름 너무 짝짝 돋는 게 있지. 한편으로는 이제 너무 화가 나고 한편으로는 또 너무 분하고 그래.
일단 누군지 알려드려 볼게요. 배우 정우성 씨, 문가비 씨라고 모델이 있는데 그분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났어요. 결혼은 안 한다고 하고 이 아이에 대해서 책임은 진다 그랬어요. 결혼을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았을까요?
근데 이 사람이 완전 그렇게 책임감이 없는 사람은 아니야. 그냥 내 혼자 내 자유를 있잖아 많이 택하는 사람이지 저질러 해놓고 책임을 못 지고 그래 하지는 않아. 그 많은 여자들을 만나도 그 만나는 여자들만의 그 대가는 다 치러줘. 근데 어차피 결혼해도 못 살아. 이 사람도 자기 자리에 마누라가 없듯이 그 여자도 자리에 남, 남자 복이 없어. 맨 그분도 일부종사가 안 되는 분이야. 그리고 뭔가 모르게 이거는 또, 또 잘못 또 처짓게 나면 또 요거다 먹을 짓이지만 계획적인 부분도 많아.
정우성 씨는 임신이 됐다는 부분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을까요?
얘기했지 이 여자가. 근데 이쪽에서는 지우라 그랬지. 근데 이 여자는 이 사람을 발목을 잡고 싶었겠지. 조금 야비한 부분도 좀 있어.
지금 여자 문제가 계속 터지고 있어요. 메시지를 보냈는데 아무튼 그게 좀 약간 논란이 있었어요.
또 터질 게 또 있어. 이렇게 조용하게 넘어가지는 않아. 우리가 몰랐던 밑바닥까지 이제 다 드러낼 거야. 공인인데다가 우리처럼 자유롭지가 못하잖아. 단지 우리가 그걸 다 못 볼 뿐이고 못 알을 뿐인데 재수가 없다 보니까 그 반열에 끼었는 것 뿐이야.
드라마나 영화에서 계속 활동은 할 수 있겠죠?
못 나와. <laughs> 지가 나오고 싶어도 이, 삼 년은 그냥 좀 이렇게 여가생활하고 반성하고 아랫도리 관리 잘하면서 수양을 좀 해야 되겠지. 최고 중요한 거는 술. 술을 안 먹어야 실수를 안 하는데 그놈의 술만 보면 뭐 미친 개 맨치로 달겨들어가 정신없이 퍼먹어. 이거 왜 되겠노? 술을 좀 덜 먹어야지 내가 살 수 있다.